자, 이렇게 우리 sandboarding, sandboarding, 어, 어, 하러 가고 있습니다. 페루컵에서 페루 약 삼십 명 정도가 같이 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차를 세 대로 나눠서 할 예정이고요. 음. 아, 등강부 있습니다. 나 빨리 왔어요. 자, 여기는 Huacachina, Huacachina 라구나에서 우리 sandboarding, sandboarding 자, 타러 왔습니다. 자, 자, 후후후후. 자, 자, 갑시다. 아, 끝까지 가봅시다. 저거 탈 거예요. 어. 자, 자,
It's like riding a roller coaster. You gotta be on the front.
I know, it's so awful though.
자, 우리 아, 고치토, 고치토, 고치토 기사님과 함께 우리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as soon as I said, oh no, did you see her cry? Oh yeah, no, yeah, yeah.
고치토, 고치토 기사님.
But I still have to invade your space.
네, 고치토.
Yeah. Yeah, similar, okay?
Cómo esto?
I love it!
어, 고치토.
완전 재밌어.
자, 고치토.
아빠 안경 잘해. 그냥 안경 쓰지 마. 아빠 이거 잡아, 이거
Uncle Dan? Yeah, yeah!
Vámonos, vámonos, listo, vámonos.
Okay.
We must.
<laughs> Oh my God.
No, we must.
I said you were gonna protect me, yeah?
Oh, you, you're in the middle. You can't be, can't be safer anywhere. Anywhere else.
All right, adios!
Adiós, vámonos, vámonos.
Adios!
Vámonos! Arriba, arriba! 자, 이 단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Para tomar la foto.
Cinco, diez minutos aquí para foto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기사님하고 이렇게 지금 다 타고 왔습니다. 와, 아주 환상적이네요, 그죠? 우리, 아, 우리 딸내미. 어, 야, 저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근데 왜 코로나에 신발 안 신는 거야?
<laughs> 우후! 자, 우리 페루 어, 어, 모든 사람들 여기 모였습니다. 자, 아주 멋지네요, 그죠? 자, 우리 저쪽으로 사진 한번 찍어보자. 요 앞에 서, 요 앞에. 거기서.
어? 이제 카메라, 내 카메라로 찍지 뭐. 자, 페루 호부에서 이렇게 우리 네, 사막, 사막 sandboarding 어, 하고 있습니다. 아주 멋지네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딸내미, 응? 응. 딸내미도 있고 우리 한엄마 옆에 있고. 여기 Huacachina 사막이 이렇게 큰지 몰랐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죠. 아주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대단하네요. 네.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저리 가라네. 그래서 어, 페루에도 이렇게 네, 사막이 되게 큰 사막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네요. 그리고 이 우리 한나가 참 좋아하죠. 모래도 좋아하고 이런 거 타는 것도 좋아하고. 응? 우리 딸내미. 예? 응?
안녕하세요. 제 농장에 온 걸 환영해요.
아, 예. 우리 모래 농장에 왔습니다. 예, 자.
당근도 있고 고라니도 있어요. 제가 지금 만드는 것은 제가 지금 심을 건데 이 심는 과일은 체리입니다.
음. 아, 여기 체리, 우리 한나는 체리를 여기서 재배한다고 합니다. 사막에서 체리가 잘 재배될지 어떨지 좀 확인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물은 어떻게 끌고 올지, 그리고 어, 어, 씨앗이 잘 자라날지 한번 생각 잘 고민을 해서 좀 심어보세요. 물도 좀 잘 끌고 오세요. 자,
저녁으로 어떻게 해서 해야 되나?
뭐 가가지고 생각을 해보자고.
여기에 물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물이 있어요.
지금은 너무 배불러.
당신 안 먹으면 아까 거기 가서 시간이 남으면 한나하고 나하고는 뭐 소파하고 뭐 먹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게 물입니다.
왜냐면 여기서 일찍 출발하면 저녁을 뭐 조금 뭐 따라 일발 해가지고 사가지고 차 안에서 거기서 조금 늦게 먹어서 그래서
아, 뭐 가면 차 안에서 먹는 아니, 차 안에서 먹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기도 하고 또 싸서 시간 보고 아무튼 자, 우리 앞에 앞에 타는 사람 좀 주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물이에요.
자,
이게 물입니다. 물.
이렇게 물 agua 있어 거기?
네, 아니, 아니 있어요.
응? 응?
여기 여기가 물 나오는데 여기 이제 물에 여기 구멍이 좀 있거든요.
응? Agua? Agua dulce, 야?
이걸로 통로에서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체리를 재배할 때는 그렇게 하는군요.
이리 와봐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제가 제 어, 농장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여기에 물이 있거든요. 여기 통로가 있어서 여기에서 어, 제 체리가
오케이, 어제 보니까 나즈카에서는 이렇게 그 굼벵이처럼 이렇게 또 파고 들어가서 밑으로 들어가서 물을 꺼내 왔더라고요. 그거 봤어요? 우리 딸내미? 동글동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서 어?
이게 씨앗이에요.
자,
이게 씨앗이에요. 이게 씨앗이에요. 이게 씨앗이에요.
아, 그 씨앗이에요? 아, 체리 씨앗입니다.
이거를 한 개만 넣어도 많이 자라거든요. 여기 가운데를 파서 놓고 다시 땅을 이렇게
아, 그렇군요. 자, 음, 자, 이제 우리
해준 다음에, 아, 아빠 내 농장 더 소개할 건데요. 아직 많은 게 남았어요.
자, 농장, 농장이에요. 전체, 이 사막 전체가 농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사막 전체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우리 딸내미, 자, 봐, 봐주세요.
이제 여기 물이 통로 될 거예요.
자, 드론, 드론도 한번 보시죠. 자, 우리 드론, 우리 딸내미 드론 한번 보러 갑시다.
아, 내 농장이 더 중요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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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오.
자,
자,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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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샷입니다. 드론샷. 드론샷도 좋고, 자, 고프로 샷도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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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사막이 엄청 크네, 진짜. 응? 응? 응. 자, 어우, 드론이 엄청 빠르네요. 야, 싱, 싱, 싱. 드론, 우리 딸내미 드론을 싫어합니다. 자기 농장을 안 찍어서. 자,
자, 여기가 이게 다른 거. 아, 아,
우와.
야,
여기. 아하, 아하.
자, 우리 딸내미, 자, 찍습니다.
모래 던진다.
찍습니다. 자, 자, 자.
아빠 눈에 모래.
그러면 안 돼. 아빠.
엄마 비켜. 저기 여기 내 농장이야.
자, 저기 봐봐, 저. 저기 가서 뭐 타고 내려오는 것도 하나 본데? 있나? 여기다? 가져온 거 있나?
응, 샌드보딩은 안 하고.
자,
짜잔!
자, 자.
여기 여기는 바나나 농장은 바나나 농장은 응? 여기에요. 바나나 농장은 여기고, 그 다음에 이 농장은 어 체리.
응.
그 다음에 이 농장은 이거 작죠? 작죠? 엄마 아빠 떼줘. 요거 요 이거 작죠? 근데 이거는 이게 왜냐면 이게 블루베리. 아, 아빠 신발. <laughs>
응. 자, 야, 야. 응.
나를 피해봐. 그럼 네가 안 해줄게. 아빠를, 아빠 신발에 모래를 놓자.
이제 그만. 그만하자. 아, 힘들다. 응. 에이, 머리다. 뭐, 뭐, 모래 달리면 안 돼. 자, 이제 이렇게 잘 됐습니다. 우리 타고 갑시다.
알았다.
응. 우리 딸내미 열심히 잘 놀고 있습니다. 정말 모래가 사막이 보통 사막이 아니네요. 엄청 드라이하네요, 하죠, 여기도. 페루에 이렇게 큰 사막이 있으리라고는 어, 상상도 못했네요. 그죠?
요걸
음.
엄마 하나 신발 벗고 싶어.
조금만 참아. 신발 벗으면 안 돼.
아까 벗어도 된다 했잖아.
이따 내려갈 때 저기 가서 여기서 말고. 나 좋아 이게?
나 모래가 좋아.
모래도 좋고 너 올라오는데 재밌었어?
아니, 내려가는 게 재밌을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내려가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뭐요?
우리 하나 농장, 아, 우리 후아카치나, 후아카치나, 예, 한나가 농장을 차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슨 농장인지는 모르지만 한번 잘 이렇게 식물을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예, 예, 했으면 좋겠습니다. Huacachina, Huacachina에서
그 다음에
저 보시죠. 후아, Huacachina에서 달리는, 응? 응? 응?
여기 좀 보세요. 여기 발자국 있죠? 자, 여기 안에는
페루 Huacachina를 즐기고 있습니다. 우리 한나는 페루 Huacachina, Desierto de Huacachina, Huacachina.
아, 이리 와보세요.
자,
이리 와보세요. 여기 제가 부드러운 흙을 다 모아놨거든요. 여기 이 발자국선 안에 저거보다 더 부드러운 흙이 있어요. 여기는 여기는 요거는 좀 딱딱하고 이 흙은 완전 부드러워요. 만져보세요.
정말 무서워.
이렇게 막 머리카락 근데 여기 만져보세요. 여기는 딱딱해요. 아직 제가 다 안 해서.
정말 특이하죠. Huacachina, Huacachina. 아, 오아시스가 있는 Huacachina, 그리고 desierto가 있는 Huacachina. 아, 여기서 우리는 자, 갑시다. 우리 갑시다.
예!
또 타고 가봅시다. 자, vámonos. Arriba. 오케이.
하고 싶어.
아니, 한나 주인이 있는가 그거는 no no. 자, 자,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만지지 않는다는데 결국 만졌네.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Wacky stop.
진짜
Wacky stop.
나보다
자, 다시, 다시 출발을 하겠습니다.
아빠 잠깐만.
오, <laughs> 왜 한번 해봐야지.
아, 싫어, 하지 말라.
아니, 아빠가 해볼 테니까. 너도
아빠 그 대신, 그 대신 이렇게 내려가지 말고 앉으면서.
그래, 앉아서 타고 가는 거야, 그래서. 와, 레알, 레알.
아빠, 엄마 하지 마.
자, 뒤로 뛰어와, 조심해. 여기야 가장 유명한 경사 있는 데인가 봐.
아빠 하지 마. 우리 차 타고 내려가자.
야.
아빠 이거 하고.
아, 재밌을 거야? 보자, 뭐 어떻게 하는지.
아빠, 이거 하면 안 돼.
당신 거야?
아빠 이렇게 앉아서.
Why am I looking at you?